우리 어머님들 앞에 놓여진 그 밥상포 안에는 각자 만들어야 할 음식이 이제 한 입 접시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먹게 될 어머님의 집밥은 어떤 메뉴일지 지금 바로 밥상포를 오픈합니다.
와우. 와. 아, 어, 돌아와, 돌아오지 않아요.
하나, 둘, 셋.
야, 리액션이 지금 크게 나오는 리액션은 햄버거가 있나 봐요. 돼지갈비나.
아, 그래요?
모르겠어요.
셋. 야. 사실 어머님도 복불복이에요.
예, 어머니도 복불이죠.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어느 어떤 조리대에 어떤 어, 한 입 있는지 모르는 상태였으니까.
그쵸.
자, 일 라운드에서 선보일 네 가지 메뉴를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아, 첫 번째 메뉴는 제주도가 자랑하는 갈치조림.
어, 갈치조림.
어, 역시 갈치.
아.
제가 맡은 메뉴는 갈치조림이었습니다. 갈치조림 많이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좀 큰일 났었죠.
돼지갈비찜.
아, 아까 말씀하신 거.
와.
대갈, 대갈.
어, 제일 쉬운 거 걸렸네 그런 생각했는데요. 어, 그거는 바로 맞출 것 같았어요. 갈비찜 자주 먹었으니까.
비빔밥 있습니다.
비빔밥.
비빔밥?
그거 어려운데.
솔직히 되게 자신이 있었어요. 되게 즐기면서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은 크기는 했어요.
어? 햄버거 있습니다. 어, 햄버거. 있습니다. 어, 햄버거.
아, 이거 어떡해.
에이.
아, 진짜.
네, 저는 햄버거를 맡았고요. 햄버거를 이제 오십 개 만드는 역할을 했습니다.
아, 이거 어떡해.
야, 진짜 기억을, 하, 기억을 하시네요, 진짜.
아, 진짜. 와, 이거 걸리신 분 어떡해.
그 맛에 대한 기억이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어요. 뭐 오십 개? 아, 이거 오십 개 어떻게 만들지? 근데 이제 햄버거를 그 콕 집어서 서지석님께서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분명히 기억에 남을 거다. 아, 참담하다. 이 생각이 들었죠.